구월달이 되면은 어, 와야 되는 곳 제가 항상 얘기하죠. 구월달이 되면 저도 항상 찾아오는 건 여기 풍화리입니다. 통영 풍화리. 선외기 타러 왔습니다. 오다 보니까 바람 겁나 불더라. 가봅시다. 가봅시다.
형님 같이 있다, 그죠?
응.
개인전으로 해갖고 백수는 누구한테 갈 낀지 네가 정하고 밥사기.
백수행님은 뭐 가보자.
어, 조사갈게.
여기 한 대, 그리고 봉고봉고 고공형이랑 저랑 이렇게 한 대, 두 대. 잘 따라오시죠. 우리는 사십 마력이다. 그거는 삼십 마력이고.
십마력 차이가 크다.
그냥 뭐 한 두 마리 두 마리씩이라도 잡고 갔으면 좋겠다. 그냥 확인차. 선내기도 별반 다를 거 없어요. 틈는 에기는 어, 비중은 크게 크진 않, 그렇게 크진 않고, 노멀 에기에다가 음, 오 그램, 여기도 오 그램 마스크 정도 있으면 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선외기는 어, 뭐 바짝 붙여갖고 하니까 육 피트짜리 이런 거 들고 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, 뭐 저는 육 피트가 없으니까요. 어, 에깅대에다가 어, 기존에 제가 워킹에서 쓰는 그런 장비 삼 호 노멀 이렇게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빠르게 몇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.
따라왔다. 어, 진짜? 어. 아, 요, 요 있었는데.
안 보인다. 희망이 보이네. 이게 날이 어두우니까 무늬오징어가 따라오는 것도 보기 힘들 것 같아요. 바다 속이 안 보인다. 바다 속이 안 보여요. 어, 허니, 허니. 무늬가 이 새끼인데 여기도 입질.
오, 왔다. 나이스. 나이스. 왔다. 왔어. 한 마리 오 그램 채워가지고 빨리빨리 했거든요. <laughs> 어, 들어가라. 퐁당. 저기에는 수심이 낮은데 요 밑에는 수심이 좀 깊은 것 같아. 여기 앞에는.
이상 나올게야.
예. 그래서 바닥 찍기가 힘들더라고. 그래서 오 그램 채워서 했어요. 저 잘했죠. We are angler! Anglers!
어, 기분 많이 좋네. 자, 내가 좀 잘했겠지?
입지?
와우.
아씨.
에헤이, 다리가 저래.
아하. 영 점 일 퍼센트의 희망을 가지고 왔네. 입질 못 받았습니까? 그러면 일 킬로그램 잡힐까?
바로 갈까? 같이 갈까?
어?
문어 두 마리. 오,
문어 두 마리 잡았다고? <laughs> 그 배를 타야 영상각이 나오겠는데.
<laughs> 벌써 한 시간 했네.
꺼, 꺼, 알레, 알레, 알레. 이 점 오 호에, 어, 일단 흘러가면서, 어, 오 그램 채워가지고 흘러가면서 한번 해볼게요. 바람 개같이 부네요. 벌써부터 바람이 터지면 어쩌노.
대파가 일어난다.
그러니까, 와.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. 야, 이거는 바람도 그렇고, 예민한 입질 들어오면 못 알아차리겠다. 근데 항상 저쪽에 있다가 여기 오면 여기 안 잡히면은 항상 후회를 하고 또 다시 저리 가더라.
자.
어. 무슨 색깔 애기가 먹히겠노? 풍아리 전갱이가 그리 잘 잡혔는데 먹히겠나? 여기 요 앞에 흘리면은 왔다. 오!
와, 또요.
오!
바로 내가 오케네, 오케네.
꾹꾹 하잖아요.
나 끌고 가더라, 이거.
그 집 바뀔라 옆에 형님 조심해요. 아니면 요 와갖고 줄 한 끈 뜬가. 어어어어어. 오. 날 좋아지면 그래. 그때 돼갖고 다시 와야지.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루타 역할을 하러 왔습니다. 사실 어저께 다른 사람들 많이 잡아갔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오니까 날, 날씨가 어, 입질인가?
한 마리 잡았다니까, 그 상상한.
어, 입질. 오케이, 왔다. 왔어.
Nice, nice, nice.
하하! 하하! 저 형들, 저 형들, 그냥 여기서 하면 될 거 가지고. 어허, 전갱이가 먹혔다. 입질. 아. 어, 따라왔다. 아, 따라왔는데. 고! 아, 이거 입질 바로 들어올 것 같더만 안 들어오네.
그래, 그래.
근데 잘 안 보여요. 날씨가 이래가지고.
존나 찍기 부도. 내가 볼 때 지금 형님 제일 가능성 있는 데는 저쪽 초소다, 초소.
와, 이거 입질 파악 힘들겠다. 피곤하죠? 철수할 끼라?
밥 먹으러 가자.
어디에?
요.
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들어갑시다. 들어갔다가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. 이 날씨도 우리의 복이고.
살생을 많이 하면 안 돼.
나는 잡기만 잡았지 죽이진 않았어.
나도, 나도.
먹지도 않았고. 나 올해 지금 이 치료한다고 무늬오징어 단 한 번도 먹지도 못했어요.
산란 때는
산란 때도 거의 먹은 기억이 없는 것 같아. 한치도 따로 먹은 적 없어. 그 하나피싱에서 무, 무침 해준 거.
해준 거,
근데 냉장, 냉동고는 텅텅 비어있고. 언제 봐도 이번에. 문어 두 개 했습니까? 어? 세 개? 승자네.
우리도 챙겨가고.
어, 저거 사이즈 괜찮네. 아, 또 바람 너무 많이 부네.
바람 많이 불어요.
아, 너무 빨리 터져버리네.
어.
바람이 이리 많이 붑니다. 와, 미쳤다. 낚시는 못할 것 같아요. 오늘 그냥 뭐 탐사로 오기도 왔고 밥 먹고 다시 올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업장이면요, 이렇게 오시면은 딱 뭐 보면 되는데, 하여튼 뭐 영업구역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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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안에서 이제 놀면 되거든요. 어, 포인트 같은 경우는 무슨 포인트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를 잘 모르니까 사장님한테 물어보면은 제일 빠릅니다. 탐사차 온 거니까 깔끔하게 돌아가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응.
일부러 안 잡은 거 맞죠?
내가 또 사야 될까, 아이가, 밥을.
<laughs> 아, 그럽니다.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예, 수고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문어도사 형님, 고생했습니다. 네. <laughs> 다음번에 날씨 좋을 때 다시 한번 더 도전하러 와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